안녕하세요. Analogue Filmmaker의 정경입니다. 이번 주부터 어, 매주 일 회씩 애프터이펙트 혹은 다른 소프트웨어 툴을 가지고 이것저것 좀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어, 일 주 일 팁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작은 섹션의 이름을 이제 프레임 워크라고 잡았는데요. 이 프레임 워크인 이유는 거의 프레임 단위로, 네, 일 초에 한 삼십 프레임 정도 되죠. 거의 프레임 단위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프레임 워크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첫 번째로 그 SBS뉴스, 유튜브에 있는 SBS뉴스의 그 outro 범퍼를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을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인터넷을 열고요. 인터넷에서 유튜브로 들어가겠죠. 유튜브로 들어가면 음, SBS뉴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SBS뉴스에 유튜브에 있는 이 언론사들의 그 뉴스 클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클립 중에서 어, 제가 보고 싶은 것들은 이, 이 부분에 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제로 공중파에 나오는 영상은 아닌데 어, 최근에 그 인터넷 뉴스, 특히 방송사들의 인터넷 뉴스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었죠. 특히 온라인으로 어, 올리는 영상들은 뉴스의 공중, 어, 정, 정식으로 뉴스가 나가는 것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클립으로 온라인으로 올리는 영상들이 많이 어, 또 만들어졌는데, 그 이제 이런 식으로 짧은 한 일 분 사십오 초 정도 영상을 보다 보면 마지막에 짧은 범퍼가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 범퍼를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자, 보시죠. 네, 요거죠. 뭐 간단해 보이는데, 네, 네, 간단해 보이는 작업이긴 한데, 뭐 오늘은 어, 이 SBS뉴스의 마지막 범퍼. 자, 이 부분을 제가 분석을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이 큰 전체 화면에서 씨지로 넘어가기 전에 작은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 애니메이션, 그게 첫 번째 단계고요. 보시면, 네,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SBS뉴스라고 하는 기존 그 씨아이가 붙는 애니메이션. 네. 자, 애프터이펙트가 열렸고요. 자, 이제 여기서 어, 아까 그 영상을 좀 불러, 애프터이펙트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제 불러왔습니다. 자, 이, 이거를 불러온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일단 레퍼런스를 좀 삼아 보려고요. 네, 실제로 이 레퍼런스 없이 작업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총 이 범퍼의 제목을 네, composition 세팅에서 이걸 이제 시간은 한 네, 사 초 정도? 네, 오 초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자, 이제 이 영상들을 불러서 어, 레퍼런스를 한번 삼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부분이죠. 네, 부분이요. 자, 일단 이 원래 화면에서 이 씨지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서의 어떤 트랜지션 있죠? 그러니까 이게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요 애니메이션, 그리고 이게 이제 SBS 뉴스라고 되어 있는 어, 넘어가는 바로 애니메이션. 네, 이렇게 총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음, 배경을 만드는 겁니다. 네, 배경. 어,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 단 solid 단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 이 색에서 이쪽으로 서서히 좀 어두워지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일단 배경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new를 만들어서, 자, 가장 이 센터에 있는 색깔이 이제 이 색깔이죠. 네, 이걸로 오케이를 만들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명 solid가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쪽 끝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는. 그래서 일단 제일 쉬운 방법은 기존 소스에서 색깔을 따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주게 되면 어, 네, 그럴듯한 화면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 그라데이션을 제가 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펙트에서 ramp, gradient ramp가 만들어지고요. 여기 봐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 여기 스타트 컬러는 가운데 있는 어, 색, 이 부분, 그 다음에 엔드 컬러를 끝에 있는 색깔로 어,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일단 해서 어, 센터를 눌러서 센터를 지정해 줍니다. 가운데, 그리고 색깔을 가운데 색깔로 잡아줬죠. 자, 이쪽 끝에 색깔을 이번에는 끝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걸 껐기 때문에 눈을 켜면 이렇게 되겠죠. 색깔 좀, 음, 네, 맞 좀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있는 이 색깔은 이렇게 원형으로 어, 그라디언트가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를 linear ramp에서 radial ramp로 바꾸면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뭔가 좀 다르죠? 네, 그 이유는 여기는 요 마지막 끝 지점에 어, 요 좌표가 좀 제대로 찍혀 있지 않아서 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좌표가 어디인지 한번 움직여 볼게요. 아, 여기 있네요. 그렇죠? 여기 이제 끝으로 가야 되겠죠? 끝으로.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거의 흡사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어, 최종 씨지의 어떤 백그라운드로 만들어지게 된 셈입니다. 일단 이걸 좀 꺼보고요. 소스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애니메이션을 가능케 하기 위해서 쓰는 게 이제 마스크 방법인데요. 자, 일단은 마지막 지점에 어떻게 끝나는지만 보겠습니다. 네. 총 두 가지 패턴의 애니메이션이죠. 예, 가운데 이렇게 여기까지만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나죠. 자, 이렇게 요만큼을 좀 파내면 기존에 지금 만든 이만큼을 파내면 되겠죠. 파보겠습니다. 마스크를 이용해서 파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사각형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해주면 자연스럽게 마스크가 만들어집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제 레퍼런스가 있으니까 레퍼런스의 어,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이 가운데 쪽이 좀 파 나가야, 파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된 경우에 좀 오히려 반대쪽 파 나가야 되는 부분이 지금 영역이 선택이 됐죠. 그럴 때 마스크에서 invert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검정색 부분이 지금 배경이 빠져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일단 이거 잠깐 끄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마스크에 애니메이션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패스 모양이죠. 예, 키프레임을 넣고요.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의 시작 지점이 어디냐면 쭉 가서 네, 여기죠. 여기서 마스크 패스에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키프레임의 모습이 일단 요거를 킬게요. 요걸 또 끌게요. 그러면 이제 온전히 저희가 작업하고 소스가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는 애니메이션. 지금은 제가 모션을 넣지 않았죠? 그래서 마스크 패스 이 지점에 있는 이 부분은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위로 올리고, 네, 또 아래 지점에 마스크로. 자, 실제로 한번 보면 완전히 밑으로 화면에서 빠진 상태죠. 자, 마스크의 모양이 이 처음에 시작 지점에서 이 모양, 끝 지점에서 이 모양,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사이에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요. 네, 불 끄겠습니다. 자, 맞죠? 근데 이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좀 이렇게 이 소스에 나와 있는 이 모션은 좀 이게 생동감이 있는데 여기 제가 만든 이 소스에는 생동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모션에 약간의 텐션을 좀 주면 됩니다. 지금 이, 이 키프레임 사이에는 아무런 텐션이 없어요. 텐션 뭐 일종의 일종 가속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뭐 이런, 뭐 이런 거죠. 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어, 자, 이 상태에서 오브젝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오브젝트를 어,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기는 작업으로 애니메이션을 넣는다면 간단하죠. 키프레임 넣고 또 이 정도 위치에서 키프레임 넣고 이제, 이제 이쪽 포지션에서 이렇게 옮기면 포지션의 차이가 생기죠. 이 지점과 이 지점 포지션 차이. 그게 결국에는 모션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좀 짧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기계적으로 이게 예쁘지 않은 모션이 만들어져요. 좀 더 이렇게 보면, 네.
굉장히 예쁘지 않은 모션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런 경우에 어, 간단한 텐션만으로도 모션이 좀 생동감 있게 변하는 그런 것도 경험할 수 있는데요. 키프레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Keyframe Assistant에 Easy Ease를 누르면 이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그러면 모션이 네, 어, 좀 아까보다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아까보다는 좀 더 이렇게 좀 현실적인 그런 모션이 됐어요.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여기에 이 키프레임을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대시면 그래프 에디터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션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모션이 됐다는 거예요. 가속이요. 점점 빨라졌다가 점점 느려지는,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애용하는 변형, 변형은 이런 식의 변형이죠. 자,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엄청 처음에 빨라, 첫 시작 지점에서 굉장히 속도가 빠른 거예요. 최고 지점에 있다가 점점 속도가 급격히 가속이 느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화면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네. 반대로 하면 어떨까요? 반대로 하게 되면 속도가 점점 빨라졌다가 막판에 완전히 빨라지는 거예요. 이런 거죠. 네, 이런 느낌. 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언제 여러분이 어, 더 극경, 극명하게 잘 알 수 있냐면 공이 이, 이 상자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예요. 자, 프레임 여기 놓고요. 자, 이쪽에서 놓고 아래로 내려보면 이렇게 내려가죠. 자, 이 애니메이션 그냥 아무런 텐션 없이 들어가는 애니메이션은 진짜 이건 아무 감흥이 없는 애니메이션이죠. 그쵸? 좀 빨리 해볼게요. 네. 하지만 여기 텐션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자, 이것도 좀 뭔가 텐션이 들어갔는데 뭔가 어색해요. 왜냐하면 이 실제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이 중력의 힘은 점점 빨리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점점 빨라지거든요. 네. 그럼 그래프를 좀 변형을 해야 돼요. 점점 빨라지는 그래프로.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볼까요? 네, 이거 조금 과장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풀어서 이 정도의 텐션으로. 그러면 네, 이게 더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바닥에 붙었으니까 그냥 뛰어 올라와야 되겠죠. 뛰어 오를 때는 약간 좀 중력의 힘 때문에 역시 한 이 정도 선에서. 자, 이번에는 어떻게 올라가나요? 정점으로 올라갈 때 점점 느려지죠. 그래서 정점에 가는 순간 멈, 완전히 멈추게 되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처음엔 빨라지는 거죠. 가다가 점점 느려지는 걸로. 네. 그죠? 튀어오른 순간 급격한 이 속도에 의해서 급격히 올라가다가 점점 느려지는. 실제 화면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할까요? 다시 내려가겠죠? 다시 내려갈 때는 또 역시 아까처럼 중력의 힘으로 급격히 빨라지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만드는 이 텐션이 보다 사실감 있고 현실감, 현실감 있게 이 모션을 뭐 달, 음, 바꿔주는, 탈바꿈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현업에서 여러분이 애프터이펙트로 모션을 구현할 때는 반드시 이 그래프 에디터를 통해서 이 여러 모션의 감을 만져주셔야 돼요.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와서요. 여기에 있는 요 모션도 이 뻣뻣한 그런 모션이 아니라, 네, 그렇죠? 분명히 텐션이 들어갔죠. 자, 지금 이거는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텐션은 제가 그냥 단순히 마우스 처음 했던 충분히 어, 그럴듯한 텐션이 만들어집니다. 네, 이 정도요. 네, 실제로 비교를 해보시면, 네, 근데 조금 더 빠른 느낌이죠? 네, 그럴 때는 좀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확 떨어지는 느낌이 드니까 가장 애용하는 그래프 에디터가 바로 어, 이런 모양입니다. 네, 급격히 속도가 빨라져서 느린, 그 다음에 도착 지점에서 느려지는, 네, 이런 느낌이죠. 네, 자, 원본이랑 비교를 해보면, 네, 많이 흡사해졌어요. 네, 그 다음 애니메이션이 있죠. 자, 그 다음 애니메이션은 이 상태에서 바로 네, 정사각형 모양으로 축소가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멈추자마자 바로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니까 이 지점은 이 애니메이션의 끝 지점이기도 하지만 다음 애니메이션의 시작 지점이기도 하죠. 그대로 두고요. 자, 애니메이션이 끝나는 지점이 바로 여기, 여기입니다. 네, 여기 키프레임을 놓고요. 자, 저의 이 사각형도 역시 동일하게 입니다. 자, 한번 애니메이션 한번 볼게요. 그죠? 시작. 자, 여기서도 좀 약간 네, 좀 루즈하죠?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실제로는 샷, 샷. 네, 좀 더 이렇게 우리 이 현업에서는 좀 섹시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좀 더 이 애니메이션이 섹시하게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섹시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네, 여기를 좀 저희가 텐션을 똑같이 이번에도 제가 가장 애용하는, 현업에서 가장 애용한다고 하시는 형태로 어, 이걸 넣으면 어떻게 바뀔까요? 네, 슉, 슉. 이 에스비에스 뉴스랑 거의 비슷해졌나 한번 볼까요? 슉, 슉. 네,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어, 이 검은색 화면이 이제 기존의 영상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제 그 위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애니메이션이 이 사각형이 SBS 뉴스의 로고로 전환되는 과정인데요. 이 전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 사각형, 지금 제가 작업했던 사각형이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SBS 뉴스와 만나요. 근데 SBS 뉴스는 모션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네, SBS 뉴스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요 이게 지금 wipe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게 wipe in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센터에 이미 SBS 뉴스라는 이 로고가 위치를 해 있고, 그쪽으로 여기 있는 우리가 만들었던 사각형이 이동을 하면서 만나는, 네, 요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요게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이 SBS 뉴스로 가야 되겠죠. 요 지점이요. 자, 제가 이제 별도로 여러분 튜토리얼을 위해, 튜토리얼을 위해서 SBS 뉴스라는 이 로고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이걸 한번 불러올게요. 자, SBS 로고에 가서 갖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왔는데 지금 이게 뭐 좀 하얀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 배경 색깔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레이어의 U를 눌러서 solid, solid를 선택하시면 색깔을 넣을 수 있는, 자, solid 색깔을 여기 있는 이 색깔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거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은 음, 여기 가운데로 놓고요. 그리고 이 친구를, 이 친구도 역시 이 사각형이 필요한 부분이니까 이 친구에도 역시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은 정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네, 누릅니다. 자, 근데 볼까요? 과연 Shift 키를 눌러야 되는지 안 누르는지. 네. 자, 이왕 뭐 따라하는 거니까 같이 한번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제가 만들었던 이거를 넣고, 자, 마스크에 expansion을 이용한다면 이 크기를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크기를 얼추 맞출 수가 있죠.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이 원본과 크기가 거의 맞았어요. 그렇죠? 네, 거의 맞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BS 뉴스, 제가 제작했던 SBS 뉴스도 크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스케일을 이용해서요.
뭐 이 정도? 네, 대략 맞춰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음, SBS 뉴스와 이거를 센터에다 놓고요. 자, 이 정도가 센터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거의 맞았죠? 그리고 이제 SBS 글씨를 가운데다가 놓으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네, 대략, 뭐 대략 이 정도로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소스를 꺼볼게요. 이거 지금, 네. 자, 이거가 이제 어떤 하나의 어, 오브젝트니까 이거를 제가 레이어를 컴, 음, 하나로 묶어 보겠습니다. Composition에 어, 까먹었 레이어, 레이어에 precompose로 하면 이게 하나로 음, 어, 묶게 되겠습니다. 자, 묶였죠? 자, 이건 지금은 이제 필요한 부분이 아니라 좀 뒤로 보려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되고 모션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 친구가 이제 왼쪽으로 옮겨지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이제 켜볼게요. 자, 역시 이 점에서 바로 시작점입니다. 바로 여기까지 가죠. 여기까지 가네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각형이 우리가 만들던 삼각형은 여기까지 가서 멈추는 거니까 여기 있는 사각형을 누르고 이 친구는 센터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쭉 어디까지 가냐면, 네. 제가 레퍼런스로 지금 맨 밑에 이걸 깔아놨기 때문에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이게 센터입니다. 자, 레퍼런스를 끄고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슉, 슉, 슉. 자, 여기도 좀 뭔가 좀 이렇게 밋밋하죠? 자, 실제로 원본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원본 끄고 실제 원본은 쑥, 쑥. 아, 이번에는 반대예요. 점점 아까는 처음 모든 애니메이션이 가속, 처음에 가속이 있다가 착 느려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죠? 그쵸? 마지막 여기 이 지점에서는 점점 빨라지는, 느껴지시죠? 점점 빨라지는 형식으로 모션이 바뀝니다. 자, 한번 저도 만들어 볼게요. 켜고요. 이게 점점 빨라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지점, 요게 점점 빨라지는 그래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죠. 그죠? 네.
네, 이렇게 해요. 그쵸? 네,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보죠. 그럼 거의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다 저희 걸 끄고요. 레퍼런스를 보면, 자, 이제 이 에스비에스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그러니까 저희의 마지막에 만들었던 에스비에스도 이제 여기로 와야 되겠죠. 네, 자, 끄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좌에서 우로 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레퍼런스를 끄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마스크는 어떤 영역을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네, 여기서부터 자, 자, 어디서 시작하냐면 여기서, 여기서 시작하죠. 네, 그러니까 이 마스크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가죠. 네, 그래서 여기는 마스크 패스에 선택을 하고요. 요게 까지 가게 되면, 자, 실제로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옆에서 끄겠습니다. 이 에스비에스 로고는 여기에 원래 위치를 하고 있죠. 근데 제가 마스, 이 영역의 위치에 있는 이 바깥쪽에다가 마스크 영역을 뒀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보이지 않겠죠? 근데 이제 이쪽 시간이 지날수록 이걸 이쪽으로 옮겨, 옮겨놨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게, 이게 swipe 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 근데 이 모션이 좀 멋, 멋대가리가 없죠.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음, 자, 레퍼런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지금 여기서는 정확히 알 수가 없는데 천천히 들려보면 얘는 처음에, 점점 처음에 빨리 들어왔다가, 그쵸? 끝날 때도 천천히 들어가는 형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걸 프레임, 제가 프레임 워크라고 <laughs> 말씀드린 이유가 프레임 단위로 이걸 확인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보면 알 수가 없어요. 네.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S, 한번 잘 보세요. 에스비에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처음에 시작할 때 급격하게 커집니다. 그쵸? 네, 이렇게 여기까지 급격하게 커졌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서 서서히 이게 없어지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거를 모션을 넣고요. 네, 이래 적용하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뭐 완벽한, 음, 형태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네, 이렇게요. 네, 됐습니다. 자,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이거, 이거 워크를 키고요. 자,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네.
자, 이게 지금 안 맞는 이유는 이게 지금 이게 위치가 안 맞기 때문이죠. 자, 요거를 크게 안 맞았죠. 제가 요건 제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마스크의 expansion을 이건 조금 까다로워졌는데요. Expansion을 조금 크게 해볼게요. 이 정도? 그러면 맞을까요? 네. 조금 더 크게 해봐야겠네요. 네. 이 정도? 거의 맞았는데 이게 좀 앞뒤가 좀 안 맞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제가 그냥 아예, 어, 아쉽지만 포지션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지션 좀 바꾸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된 것 같은데요. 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끄고 그러면 네. 근데 뭔가 다른 게 있죠. 네. 네. 다른 걸 찾으셨다면 굉장히, 어, 이 분야에 재능이 있으신 겁니다. 어떤 다른 점이냐? 한번 보세요. 그렇죠. 에스비에스라는 로고가 처음에 완벽하게 opacity가 영인 상태에서 시작해요. 그렇죠? 네. 점점 밝아지는. 그러니까 거의 마지막 지점에서, 음, opacity가 완전히 밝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시작 지점에서는 opacity가 완벽하게 영. 그렇죠? 마지막으로 끝나는 지점에서 opacity가 크게요. 네. opacity가 저희 로고 다 크고요. 이제 백이 되는 그런 애니메이션 이렇게 된다면 네, 됐습니다. 자, 뭐, 어, 여기까지 됐고요. 뭐, 뭐 필요하시다면 이제 작업이 끝난 거고요. 여기다 이름을 뭐 완벽하게 한, 음, 뭐 하는 차원에서 이름을 좀 집어넣죠. 자, 끌게요. 자, 이제, 아, 이 애니메이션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도 역시, 어, 여기는 완전히 뭐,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지션, 그리고, 어, 여기서 끝이 나죠. 자, 여기는 아무 텐션을 주지 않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포지션 이렇게 주시면, 그래서, 네, 이렇게요. 자, 저도 이제 여기서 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나타나야죠, 글씨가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서 나타나는 걸로 이렇게. 네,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요? 에스비에스, 이렇게 에스비에스 뉴스 어, 엔딩 범퍼를 만들어 봤습니다. 따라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많은 것들을 익히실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었고요. 요거는 제가 따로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어, 해 놓을 테니까 또, 또 여러분들 어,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음, 걸로 어, 찾아볼 텐데요. 다음 주에는 이 에스비에스 뉴스의 다른 뉴스 채널이 있습니다. 스브스 뉴스나 어, 그다음에 어, 비디오 머그 그 컨텐츠들의 엔딩 범퍼도 굉장히 좀 해보고 연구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 그 범퍼들도 마저 좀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alogue FilmMaker의 장혜경이었습니다.